과연 여자도 자기 위로를 하나?
똑같은 인간이잖아요.
네.
하지 하지 왜 안 해?
자기 위로를 너무 한다.
너무합니다.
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바이브가 되는 레이터가 지금 무너졌다. 너무 써서
네. 작동이 어느 날 안 되는 거예요.
고장났다.
이 모터가 <laughs> 하다 하다 멈췄습니다.
네. 네. 하도 하도 사용을 해서.
제가 이제 결혼 전에 친구들이 생일 선물을 사준 거였는데, 아니 사실은 저는 꼭 혼자 풀지 않았어도 됐었는데 <laughs> 제가 괜찮았습니다.
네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시간이에요.
네.
가려운 곳이 있을 때 <laughs> 자기가 긁어야지 제일 시원하지.
아, 그렇죠.
그렇지 않아요?
남이 긁어주면 엉뚱한데 긁어.
그리고 세기도 조금 더 세게 아니면 조금 약하게 뭐 이런 거 있죠.
네. 아, 네.
지금이야 지금이야 싶은데 갑자기 멈춘다든지 어떡할 거냐.
<laughs> 네.
남자들과 관계하는 것 외에 혼자 위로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.
네. 뭐 확률로 얘기를 해준다면 100명이면 지인 기준으로 몇 명 정도 한다고 보십니까?
제 생각에는 한 70%, 80%는 하지 않을까.
네. 7, 80%?